안녕하세요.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그 교재 내용이 불교 교리예요. 불교 교리인데 전부 다 소승불교, 뭐 대승불교, 밀교 뭐 이런 거하고 전부 다 이게 짬뽕이 됐어. 짬뽕이 돼가지고 예, 뭐 어디 구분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이게 뭐 소승도 나왔다, 대승도 나왔다, 밀교도 나왔다 막 그래요. 그냥 이건 참고만 하시고, 사실은 이 소승이나 대승이나 밀교나 이게 다 그 불교라는 그 카테고리 안에는 다 들어가 있지만은 사실 그 교리도 틀려요. 교리도 틀리고 목표도 틀리고 그래요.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제가 몇 번 언급했지만은 소승불교는 그 목표가 그 아라한이 되는 거거든요. 열반에 들어서 아라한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윤회를 끊고 이 세상에 다시 오는 게 아니야. 이게 완전히 소멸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소승이고, 대승은 윤회를 끊는 게 아니라 윤회를 계속 거듭거듭 하면서 중생을 보살도로 중생을 계도한다는 것이 이제 대승이고, 밀교는 무지개 몸이라고 하는 그 환신을 만들어 가지고 극락에 가는 거. 이런 이게 차이가 있어요. 아주 그 대표적으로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엄밀히 따지면 이거 구분을 해야 돼. 같은 불교지만은 이건 구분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오늘 교재 내용에 보니까 제가 그동안 계속 끊임없이 강조하고 끊임없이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계속 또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몇 가지만 제가 일단 이제 말씀을 드려볼게요. 뭐냐면, 여기서도 그래요. 뭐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고 현재만 있다. 현재만 생각해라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어? 현재 지금 여기가 중요하다고 그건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거고, 또 뭐가 있냐면 구원이 되는 거는 신의 은총에 의해서 어떤 타력적인 신앙, 신의 은총이라든지 성령이라든지 어떤 뭐 대두목이라든지 뭐 누구에 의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다. 자발적인 노력에 의해서 구원을 받는 거지, 자력신앙, 타력신앙에 의해서 받는 건 아니다.
이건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아니야. 주체적인 삶을 살면서 오르가즘의 생활을 해야 된다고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여기 중요한 얘기가 또 나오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현상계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그 사회 생활, 인공적인 거죠. 그게 인공적인 이 사회 생활, 사회적인 시스템이라든지 정치적인 시스템이라든지 구조적인 문제라든지 뭐 종교의 조직에 관한 거라든지 이런 거하고 자연하고 충돌을 하게 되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항상 자연의 편에 서야 된다. 이게. 응? 그러면 언제나 승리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교재 내용에 나와요. 이건 뭐 제가 항상 강조한 거 아니야. 이게 자연에 여기 해답이 있다고. 이건 아무리 아무리 지나치게 강조를 해도 이거 지나친 거 아니야. 강조를 아무리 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이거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거는 뭐 앞으로 계속 끊임없이 나올 거니까, 뭐 그때그때 해서 뭐 계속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삶에는 우리 인생이라는 거는 현상계에 살아가는 우리 인생에서는 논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논리하고는. 그리고 일단 논리에 집착하게 되면은 논리라는 게 어떤 이제 지식적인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지식이라든지 논리라든지 이런 거에 집착을 하게 되면 많은 것들이 죽는다는 거지. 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왜냐면 내가 주체적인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데 의존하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종속화되고 노예가 된다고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교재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삶을 즐기라, 이거 즐기라. 어? 이것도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아니야. 오르가즘의 생활아, 즐겨야 된다. 우리가 인생 뭐 100년도 못 사는데 즐길 시간도 없는데, 어? 다른 데 엉뚱한 짓 하지 말라 이게. 응? 그게 삶을 즐기게 되면은 어떤 공포라든지 두려움이라든지 뭐 괴로움이라든지 번민이라든지 고민이라든지 이런 것이 다 떠난다 이게. 그럴 수밖에 없죠. 내가 삶을 즐기는데 무슨 공포가 오고 막 두려움 오고 그래. 그런 건 절대로 없는 거예요, 그런 건. 응? 저도 여기 산속에서 산 지 지금 한 4년 차가 되는데, 사람들이 항상 와서 물어봐요. 응? 이거 전기가 안 들어오고 그러니까 밤에 무섭지 않냐, 이가. 이거 혼자 살면 무섭지 않. 저는 전혀 무서운 게 없거든. 근데 사람들이 이게 그런 두려움과 공포심이 있거든. 어? 왜냐하면 자기가 즐길 줄 모르니까, 인생을 즐길 줄 모르니까 아주 의타성이 있고 의존을 하게 되고 종속화되고 막 그러니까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바지가랑이라도 잡는 거예요, 그게. 어?
그런 것이 없으면은 삶을 즐기기만 하면은 그런 거 없는 거예요. 어? 귀신도 없고 그런 거 뭐 여기 뭐 밤에 보면 뭐 귀신 나올 것 같은데 저는 그런 거 전혀 그런 거 뭐 상관을 안 하니까. 음? 아, 그러면서 이제 교재에서 삶을 응? 마음껏 즐기래. 마음껏, 응? 마음껏 즐기래. 응? 그러면 그 어떤 일에도 응? 그대로 즐기게 되면은 성숙의 길로 들어선다. 이게 성숙. 응? 사람이 성숙한다. 이게 성숙. 그러면 어느 정도 경지에 올랐으면, 성숙이 된 게 어느 이제 동양 사상에서는 어느 정도 경지에 올랐으면 되는 거지. 뭐 그게 뭐 여러 가지 용어가 있죠. 뭐 깨달음이라든지 뭐 불성이라든지 뭐 성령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런 경지에 올랐습니다. 이게 삶을 즐길 줄 알게 되면 이게 사람이 이제 성숙한 인간이 된다는 거지. 남의 의존성을 버리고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기 나름대로의 삶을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아니 이거는 뭐 저 상식적인 얘기 아니야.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매일 배운 거 아니야 이게. 응? 아, 그리고 삶에는 어떤 뭐 궁극적인 목표라든지 뭐 궁극적인 결말이라든지 이런 게 없다는 거지. 에? 사실 뭐 그런 게 뭐가 있어? 그런 거 없지. 하나의 그냥 과정일 뿐이죠. 과정. 어? 과정으로서 어리석은 사람만이 그런 걸 생각하는 거야. 어떤 목표, 자기의, 어? 뭐 인생 뭐 어떤 사람은 돈이 목표고, 어떤 사람은 권력이 목표고, 어떤 사람은 명예가 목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거는 소용없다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사람이 지식에 매달리게 되는 거야. 지식, 전문가 집단이나 종교 집단이라든지 이런 데 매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또 여기서 그래. 그러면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 됐네요. 죽은 사람이. 응? 저번 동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 음식에도 죽은 음식이 있고 산 음식이 있다 그랬잖아. 이 자연이라는 게 이게 산 음식이 되잖아요. 자연식이라는 게. 마찬가지로 인생에 있어가지고도 죽은 사람이 있고 산 사람이 있다니까. 죽은 사람이라는 건 뭐야? 응? 의존적인 사람. 응? 어떤 전문가 집단이라든지 종교 집단이라든지 이런 데 의존하는 사람, 타력신앙하는 사람, 그걸 죽은 사람이야. 그러면 살아있는 사람은 뭐냐? 성숙된 사람. 응? 자기 주체적인 삶을 가지고 자기 생각 가지고 사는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다. 그거는 인생을 즐길 수 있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행복이다. 이것이 이제 오늘 자료에 나와 있는 아주 그동안 제가 강조했던 그런 부분하고 아주 일치하는 부분이라 아니고 상식적인 얘기지만은 한번 제가 읽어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은 이제 뭐 자료는 이제 읽어보시고 좋은 얘기가 많으니까 읽어보시고, 오늘은 이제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은 우크라이나 전쟁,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은 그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그 서울대의 이문영 교수라는 분이 그 3프로 TV라는 그 저기 유튜브에 나오는 그 인강이 있어요. 인터넷 강의. 그거를 이제 제가 봤어요. 들었는데 아주 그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점이 있어가지고 제가 소개를 한번 해 볼게요. 이문영 교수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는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각각의 국가가 아니라는 거야. 어? 두 나라는 고대사가 똑같다는 거야. 고대사가 똑같아. 어? 그러니까 고대사를 공유하는 아주 형제 국가라는 거지. 따져봐도 이게 다른 국가가 아니라는 거야, 이게. 어? 그러면서 똑같은 그 동슬라브족이고 언어적으로, 문화적으로, 인종적으로, 종교적으로, 지리적으로 완전히 동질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두 나라가. 그러니까 다른 나라가 아니야. 두 같은 나라라는 거야, 같은 나라. 그냥 같은 나라인데 이거 뭐 치고받고 전쟁이 있고 싸운 애가 이상한 거 아니야, 이상한 거? 그래서 저는 이걸 내전이라고 봐요, 내전. 전쟁이 아니야, 이건 내전이야. 저는 결론을 그렇게 봤는데, 하여튼 이문영 교수는 그래. 그러면서 예를 드는 것이 뭐냐면, 그 후르시초프 있잖아요. 옛날 소련의 서기장 후르시초프. 후르시초프가 돈바스 출신이라는 거예요. 우크라이나의 돈바스. 그 뉴스에서 많이 듣잖아요. 돈바스, 돈바스. 응? 돈바스 출신이 후르시초프 서기장이라는 거야. 그리고 브레즈네프 서기장도 우크라이나 출신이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같은 나라라는 거야. 같은 나라. 그리고 푸틴하고 젤렌스키가 이름은 같고 성만 다르고 이름은 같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아시잖아. 블라디미르 푸틴, 블라디미르 젤렌스키 그러잖아. 어? 다 같은 민족이고 같은 동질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푸틴이 이제 평상시에 주장한 게 있는데 뭐가 있냐면 전략적 자율성이라는 게 이제 전문 용어로 전략적 자율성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거기가 이제 동유럽이고 나토가 있는 유럽 국가 아니야. 그럼 유럽 국가는 유럽 국가는 유럽 국가 니네들 그 나름대로의 자율성을 가지고서 이게 뭐 정치를 하든지 경제를 해먹든지 뭐를 해야지 왜 미국의 말을 듣냐 이가. 어? 그렇게 하지 말라 이가. 유럽은 유럽 나름대로 살아라. 계속 끊임없이 주장을 한 거예요. 푸틴이 그렇게 주장을 했대요. 그게 전략적 자율성이라는 건데, 100번 맞죠, 그게. 100번, 100번, 1000번 맞죠. 어? 근데 세상은 이렇게 흘러가지는 않죠. 어? 세계 정치 흐름이라는 게 아주 냉혹하잖아요. 영원한 적도 없고 영원한 친구 동지도 없다고 막 그럴 정도로 어떤 그 이득에 의해서 움직이잖아, 이게. 어? 그러면서도 이제 원론적인 얘기를 한 거지. 이제 푸틴이 원론적인 얘기를 한 거지. 응? 그런 주장을, 전략적 자율성 주장을 옛날부터 끊임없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푸틴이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왜 일으켰냐. 그러면서 이제 두 가지가 있다는 거야. 두 가지. 그러니까 이제 푸틴의 입장이죠. 푸틴의 입장에서. 첫 번째는 옛날에 그 유럽 나토하고 얘기를 한 게 뭐냐면, 야, 니네들 그때 이제 소련이 붕괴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 나토가 이제 소련 쪽으로 이제 확장을 막 했거든. 그러면서 야, 이제 유럽한테 야, 니네들 더 이상 나토가 확장하지 말라. 이제 러시아 쪽으로 오지 말라. 팽창의 그런 힘의 논리 가지고 그런 정치적인 거를 해서 쓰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나도 가만히 있겠다. 응? 나도 니네들 안 건드린다 이거지. 근데 계속 계속 나토를 계속 확장, 팽창을 시켰던 거야, 유럽에서. 계속 나토 가입해놓은 국가들이 계속 늘어나고 막 그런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푸틴의 입장에서는, 이게 승질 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뭐가 있냐면, 민스크 협정이라는 게 있어. 민스크 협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돈바스 지역, 그거 유명한 돈바스 지역에서, 돈바스 지역을 우크라이나 정부에서, 자치를 요구하니까, 그럼 니네들 그 자치를 해주겠다. 이게, 한 협정이 민스크 협정이라는 거야. 민스크 협정에 맺어가지고, 우크라이나 정부에서 돈바스 지역을 자치를 허용을 했는데, 약속만 하고 그걸 자치를 허용을 안 해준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서부터 우크라이나 전쟁 일어나기 전까지 8년 동안 내전을 겪은 거야. 계속 내전을 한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이가. 돈바스 지역도 뭐 러시아 같은 국가고 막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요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나토가 계속 팽창을 하고 민스크 협정을 어겨가지고 푸틴이 우크라이나로 쳐들어갔다 한 것이 이문영 교수의 판단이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푸틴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그 합리적인 거라고 봐요. 예? 또 뭐 다른 이유도 또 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문영 교수는 그렇게 판단을 하더라고. 예? 그러면서 이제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났냐면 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그 EU가 결집을 더 단단하게 이게 느슨하게 이렇게 했었는데 더 결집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의 반감이 증가하면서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하는 쪽으로 이제 이렇게 흘러간다고 그래요. 근데 저 나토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나토 국가가 100% 찬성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100% 찬성을 해야 되는데 몇 개 국가가 이제 반대를 해가지고 나토 가입을 못 한다고 그러더라고. 이제 우크라이나가. 근데 이제 이게 뭐 좀 우스운 얘기야, 이게. 미국이 한마디만 하면 다 끝나. 근데 미국은 그렇게 안 하거든. 가만히 있거든. 근데 여기까지가 이제 이문영 교수의 제가 인강을 들은 거를 이제 정리한 거고, 이제 지금부터 이제 제가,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은, 웃기는 짜장면이, 아니, 그냥 뭐, 저기, 그, 우크라이나에서 드론을 핑 쏴가지고 한번 폭탄을 탁 터트려. 그러면, 러시아에서 이놈들 봐라. 그래서 미사일 한번 핑 터져 한번 턱 터트려. 껴 끝이여. 그래도 한참 있다 또 한번 핑 뜨면 또 한번 터트리고. 그럼 또 저쪽에서 뿅 한번 터트리고. 이게 뭐 애들 장난이야, 이게 애들 장난. 응? 뭐 전쟁도 아니야. 처음에는 으쌰으쌰하고 막 싸우더니 이제 그런 것도 아니야. 그냥 애들 장난하는 것 같아, 이게. 이게 전쟁도 아니야. 어? 응? 미국이 딱 개입하면 그냥 한 방에 끝나는 거거든. 근데 미국이 개입을 안 해. 이상하잖아요. 어? 지네들이 뭐 패권 국가고 팍스 아메리카하고 세계적인 경찰 국가라고 지랄 왼병을 떨는 놈들이 가만히 있어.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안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아주 지금 아주 이상한 상황이야 지금. 에? 그럼 왜 그러냐? 근데 제 생각은 그러는 거야. 이게, 음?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의 그 지금 신냉전 구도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어?
그리고 러시아하고 저 중국도 마찬가지로 신냉전 구도에 거기 동조를 하고 있어. 어? 아주 짝짝꿍이 잘 맞아. 요놈들이 짝짝꿍이. 미국하고 유럽하고 한미하고 뭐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아주 짝짝꿍이 잘 맞아. 참 희한해 이게. 그러니까 바이든은 이 신냉전 구도를 가지고 자기의 대선을 가지고 이용을 해먹는 거야 이게 지금 보면은. 어? 아, 그게 필요하거든. 어? 그리고 푸틴 같은 경우도 신냉전이 필요해. 왜냐면 정치적인 기반이 가면 갈수록 약화되거든. 어? 자기 자국 내에서. 그러니까 자기의 정치적인 기반을 강화하기 위한 거예요 이게 우크라이나 전쟁이. 뭐 이건 상식적인 거 아니야. 이거 조금만 생각해봐도 이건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이게 젤렌스키는 뭐 자기 뭐 영웅놀이 하는 것 같고, 어? 이게 다 이게 맞아 떨어지는 거야 이게. 어? 아, 그래서 저는 어떤 우크라이나하고 그 러시아는 이 전쟁이라는 건 그냥 내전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이문영 교수 이제 말씀대로 그냥 두 나라는 완전히 같은 국가야. 동질성을 갖고 있는 같은 국가야. 어? 그래서 저는 뭐랄까, 중국이나 대만의 관계, 그리고 북조선하고 우리하고의 관계, 이런 관계예요. 이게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의 관계라는 게. 저는 그렇게 봐요. 어? 그리고 그게 뭐 다른 것도 아니고 그냥 내전이야, 내전. 어? 그리고 뭐, 국민들의 그 성향이라든지 그 설문조사한 거라든지 한번 인터넷 뒤져서 한번 다 찾아봐요. 그럼 다 뭐 7, 80%가 다 이제 러시아 쪽에 우호적이고 다 러시아 말을 다 쓰고 그래요. 이건 다른 국가가 아니야. 어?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거는 다른 거 아니에요. 그냥 신냉전 구도. 왜 신냉전 구도? 냉전 체제는 89년도에 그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면서 냉전 체제가 무너졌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그건 모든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여태까지 이게 21세기 AI 시대로 넘어오고 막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힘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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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없어지는 거야. 경찰 국가라든지 패권 국가로서의 위상이 점점 흔들리는 거야. 어? 미국은 지금 군사력을 빼놓고는 완전히 이거는 디폴트 국가 완전히 부도 위기에 난 국가거든요. 그냥 군사력 하나 가지고 버티는 거예요, 미국은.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 응? 점점 점점 말 안 듣는 국가들이 많잖아요. 이란도 그렇고 사우디도 그렇고 저 인도도 그렇고 남미도 그렇고 저 아프리카도 그렇고 이제 미국 말을 잘 안 들어요. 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미국의 입장에서 신냉전 구도가 필요한 거야, 냉전. 어? 그래서 그 푸틴하고 어떤 딜을 했는지는 몰라. 그거는 이제 저는 모르니까 그거를 뭐 딜을 해가지고 전쟁을 일으켰다고 제가 말씀을 못 드려요. 그건 제가 모르는 거니까. 근데 암묵적으로 뭐 그럴 개연성이 많지. 신냉전 구도라는 게 미국이 워낙 그런 걸 필요로 하니까. 그래서 한미일 삼국을 묶으려고 별짓을 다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윤석열 정부가 거기에 동조를 해가지고 그렇게 갖고 호주하고 뉴질랜드 이렇게 묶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얼타 잘 됐다 해가지고 저 러시아는 중국하고 북한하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또 이렇게 하고 아주 이게 짝짝꿍이 잘 맞고 있어요 지금. 음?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자기네들이 다 정치적인 입지도 걸렸고 자국의 실익도 걸렸고 이런 것이 복합적으로 다 이게 맞아 떨어진 거야. 그래서 그렇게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서 전쟁을 안 끝내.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기회라든지 이런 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 지금도 많아요. 근데 안 끝내. 일부러 안 끝내. 질질질질 끓는 거야. 그런 건 뭐야, 이게. 신냉전 구도를 만든 그 미국과 러시아, 유럽까지 포함해가지고 또 중국도 포함해가지고 아주 더러운 민낯이야. 이게 더러운 민낯. 국제정치사회의 더러운 민낯이라고 저는 결론을 내고 싶어요. 물론 제 내피셜이에요. 제 내피셜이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냥 단순한 그냥 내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전쟁이 얼른 끝났으면 좋겠지만은 이 두 강대국이 쉽게 그렇게 끝내지는 않을 거예요. 응? 뭐 전 세계에서 뭐라고 그러건, 뭐 젤렌스키가 뭐라고 그러건 얼른 전쟁 끝내자 해도 절대로 끝내지지 않을 거예요. 응? 앞으로 질질질질 언제까지 질질질 끌지는 모르겠지만은 앞으로 당분간은 계속 이 상태로 유지하면서 미사일 한 방씩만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계속 이끌어가지 않을까. 그것이 저의 내피셜입니다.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마치겠습니다.